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서 알려드린 바에 따르면 MC 김동건이 진행하는 가요무대 녹화에는 임영웅과 TOP6 멤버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임영웅 매니저도 TOP6가 순조롭게 녹음을 마쳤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가요무대 제작진은 탑6가 출연한 방송 편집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퍼포먼스 부분에서 몇 가지 사소한 오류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는 녹화를 위해 KBS 본사에 가야 했습니다. 임영웅의 연기를 보고 사소한 실수를 발견한 건 선배님 김동건이었습니다. 김동건 선배님이 임영웅을 불러 직접 의견을 내고 수정했습니다. 특히 김동건 선배는 임영웅이 공연이 끝나고 관객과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 30초 정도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작진은 임영웅이 이날 공연에 참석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무대를 연장할 예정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은 임영웅의 퍼포먼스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곡 말미의 인트로를 30초 연장해야 했습니다. 이후 임영웅은 김동건 선배의 검열 아래 무대, 가요 무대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임영웅은 김동건 선배에게 선배님이 정말 헌신적이고 잘 챙겨준다. 녹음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김동건 선배님은 항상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다. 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게다가 가요무대는 TOP6가 TV조선과 정식 계약 종료 후 함께 출연한 유일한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가요무대 프로그램에는 TOP6 멤버들의 솔로 퍼포먼스 부분과 모두의 합동무대 1개가 포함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번 공연이 가장 기대되는 공연이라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팬들의 기대는 물론 탑 6위 컴백 소식도 SNS를 가득 메우며 조회수 1위에 올랐습니다. 이 무대는 TOP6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으로 2022년 설날 KBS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스페셜 녹음 무대는 멤버들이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 불후의 명곡을 재창조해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늘 뉴스를 경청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일 이 동영상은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 좋아요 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